오늘은 허리가 대단한 문박도사를 만났다. 참을 수 없는 1 minion 1춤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대포 대신 맞기 뿐이었는데 녀석의 끝이 없는 댄스를 보며 첫 2로 미리 빤스를 벗겨놨고 두 번째 벽궁으로 킬각을 잡아봤다. 착취 평타에도 아쉽게 놓쳐버렸지만 이건 몰랐지 였다. 그대로 곧 싸움이 날 것 같은 미드로 뛰어가서 아무렇게나 싸워봤는데 괜히 내 덕분에 이긴 듯해서 기분이 좋았다. top이 재미없어져 여행을 떠날 때마다 내 입에 맛있는 것들이 계속 들어오는 바람에 라인전과는 별개로 top은 터져버렸다. 하지만 타워와의 밀당에 실패하며 피들의 갱킹에 죽을 위기였는데 점멸로 도망가다 안 될 것 같아 반 포기 상태로 싸워본 결과 이걸 잡네 였고 이후에도 문박도사는 쭉 가고 싶은 대로 가버렸다.
터진 게임의 블리츠가
Shorts 나오겠다.
라며 갑자기 사랑 고백을 했는데 여자친구인가? 해서 물어봤더니 3일 됐다고 했다.
이혜빈 사랑해.
병만이가.